유명 배우 설인아가 신원 미상 남성과 함께 서울 시내 고급 호텔을 떠나는 모습이 포착됐다는 소식에 온라인 커뮤니티는 들끓지 않을 수 없었다. 일부 파파라치가 촬영한 사진과 영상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사이트에 빠르게 퍼져 팬들을 놀라게 하고 궁금증을 자아냈다. 현지 취재진에 따르면 설인아와 낯선 남자는 전날 밤 늦은 시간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다. 다음 날 아침, 두 사람은 여유로운 태도로 호텔을 떠났지만 시선을 피할 수 없었다. 남자는 검은색 슈트를 입고 단아하게 차려입었고 설인아는 심플한 의상을 입고 등장하면서도 우아함을 풍겼다. 녹화된 친밀한 행위는 없었지만 이토록 민감한 상황에 함께 등장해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이론에서는 이 남자가 여배우의 비밀 남자친구일 가능성이 있는 반면 다른 이론에서는 이것이 단순한 비즈니스 미팅일 가능성에 기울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이 퍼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엇갈렸다. 일부에서는 설인아와 이 남자의 관계에 대해 궁금해하며 끊임없이 추측을 내놨다. 설인아가 방송에서 사랑을 언급한 장면까지 파헤쳐 단서를 찾는 이들도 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이 배우를 옹호하는 목소리를 냈다. 그들은 이미지와 비디오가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다고 믿으며 모든 사람에게 그녀의 사생활을 존중할 것을 촉구합니다. 현재까지 설인아와 소속사는 이번 사건에 대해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이러한 침묵은 대중을 더욱 궁금하게 만들고 계속해서 많은 질문을 불러일으킨다. 일부 연예계 분석가들은 이는 오해의 소지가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 단순히 파트너와의 비즈니스 미팅일 수도 있다는 의견을 내놨다. 하지만 이것이 스타들이 자신의 경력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 비밀로 하는 일이 싹트기 시작하는 낭만적인 관계의 신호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설인아는 한국에서 재능 있고 사랑받는 젊은 여배우 중 한 명이다. 그녀는 학교 이공일칠, 사랑은 뷰티풀, 인생은 원더풀. 최근에는 사업 프러포즈 등 유명 드라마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렸다. 뛰어난 외모와 다양한 연기력으로 설인아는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연예계에 주목받는 얼굴로 자리매김했다. 따라서 그녀의 사생활과 관련된 뉴스는 대중의 특별한 관심을 끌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연예인으로서 미행과 추측이 불가피하다고 생각하지만 언론과 관객들이 좀 더 공정한 시각을 갖기를 바라기도 한다. 현재 팬들은 설인아나 소속사 측의 공식 답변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 한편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사건을 둘러싼 일련의 논평, 분석, 이론으로 계속해서 떠들썩해지고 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설인아의 이미지와 경력에 불필요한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스토리가 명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연예계에서 소문은 언제나 양날의 검이며 진실만이 가장 정확한 답이다.